네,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오랜만에 찍네요. 열심히 찍겠습니다. 감독님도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예,
지금 간만에 영상을 지금 찍는데 이제 총선이 다음 주면 총선입니다.
네, 네,
총선이고 지금 나라가 굉장히 좀 시끄럽습니다. 많이 관심이 없던, 정치에 관심이 없던 분들도 지금 워낙에 시끄럽다 보니 양당 체제에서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 지금 너도 나도 뭐 정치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예, 네, 네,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격전지, 제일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동네 인천 계양을입니다.
음, 음, 예, 예,
이 계양을 지역에 이재명 당대표와 원희룡 의원이 둘이 맞붙게 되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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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한 이슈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께 그럼 여쭈어볼 부분, 이재명 당대표와 원희룡 의원 중에 누가 된다?
예, 예,
뭐 그냥 그런 부분보다 어느 부분, 어느 분이 좀 흐름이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 좀 그 사월 십일에 맞추어 가지고 어느 분이 조금 더 우세하게 보이시는지 뭐 그 부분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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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 찍겠습니다. 이재명 씨가 인천을 잘 선택했어요. 이재명 씨가. 자기가 그 확률이 그 높으니까 인천을 선택했는데, 둘이 놓고 보자면은 원희룡 씨가 원래 육십사 년도 이월 십사일이거든요. 생일이. 원래 운이 조금 안 좋아요, 이 원희룡 씨가. 근데 인천분들은 사람을 보고 찍지, 보편적으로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모르겠지만 당을 보고 찍는 분들이 많더라고. 근데 당을 보고 찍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제 생각은 이래요. 누가 옳은 사람인지, 누가 선인지, 누가 악인지 이걸 구별하고 찍는 건 자유지만 제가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고 누가 선인지 누가 악인지 그걸 잘 선택해서 찍었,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두 분 다 누가 골라라 그러면은 죄가 많은 이재명이가 좀 확률이 많이 조금 그쪽에가 많이 당선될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선한 끝은 있어도 악한 끝은 없다고. 근데 이게 당선된다 해서 죄가 다, 다 소멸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국회의원만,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 당선된다. 당선만 되는 뿐이지 죄 소멸되고 뭐 재판 안 받고 죄가 없어지고 이건 아닙니다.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이재명이가 당선된다 해도 죄값은 치릅니다. 죄값 치르고 선한 끝은 있어도 악한 끝은 없다고. 참 이재명이가 당선된다 카이, 난 여당 야당도 아닌데 이 죄 많은 사람이 당선된다 카이 저도 좀 가슴 아픈 소리인데 어쩔 수 없이 뭐 누굴 선택을 하라 하니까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는, 나도 조금 그래요.
민주 인천의 계양을이 대대로 민주당이 우세한 지역이었습니다.
죄만. 예. 네.
국민의힘이 거의 안 돼, 거의 당선이 되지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거의 호남 같은 지역입니다.
예.
근데 사법 리스크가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선택이 이재명 당대표로 향하는 것이 이게 과연 민심, 민심이 올바른 민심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묻고는 싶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분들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옳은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거짓인지 이걸 분명히 당을 보고 찍지 말고 사람 자체를 보고 찍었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제가 그러고 아무리 지금까지 총선까지 뭐 어떻게 왔든 간에 밀고는 이까지는 왔는 게 대단하네요. 이거 이재명 씨가 뭐 엄한 일이 많, 많았잖아요. 많았는데 이재명이가 된다 해도 나중에 제값 다 치릅니다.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조사받고 앞으로도 큰 일도 벌어집니다. 크나큰 이재명에 대한 크나큰 일도 벌어진다고요. 그러니까 너무 누가 딱 꼬집으라 하니까 제가 이재명이를 꼽지만 나도 말하기가 싫은 거를 억지로 말을 하는 겁니다. 왜 죄 많은 사람이 저렇게 돼야 되는 건지. 우리 다 같은 대한민국 사람인데 당만 보고 찍지 말고 사람을 보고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원희룡 씨가 원래 조금 운이 조금 덜 받쳐줘요. 근데 이재명 씨는 오늘 받쳐주든 말든 뭐 소 뛰든 뭐 개 뛰든 뭐 말 뛰든 그건 상관없이 인천으로 가는 게 이 사람한테는 덕이 돼요. 음, 네,
송영길 예전에 당대표가, 민주당 당대표가 자기 있던 지역구인데 송영길, 원래 송영길 의원의 지역구였습니다.
네,
거기에서 몇 번을 했죠.
예,
그, 그때도 송영길 의원이 문제가 굉장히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인천 계양을에서는 송영길 의원을 계속 밀어줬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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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도 그, 그래서 그 자리에 그냥 꽂아 넣은 거죠.
예, 예. 근데 이리저리 잔머리 써가 잘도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 이래 했는데 요번에는 잔머리 써갖고 예를 들어서 뭔 일이 안 벌어졌으면 좋겠어요. 또 잔머리 굴리갖고 또 잔머리 굴리갖고 이재명이 당선되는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부정선거 이런 거는 있을 수는 없는 기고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기고 뭐 누가 가대요. 뭐 헬기가 뭐 저쪽에서 쏘면 뭐 저쪽에서 뭐 뭐 얘 당선되게 만든다고 그런 일도 뭐 없잖아. 난 잘 모르겠는데 기, 기동량으로 들었는데 이 사람은 국회의원 될, 국회의원 돼도 될 뿐이지 죄 없어지고 다 소멸되는 건 아닙니다. 그대로 당선되면 당선만 될 뿐이지 그대로 죄는 그대로 있고 죄값은 죄값을 치르고 이 사람이 앞으로 또 큰 일도 벌어집니다. 무조건 당선된다고 다 이렇게 뭐 풀이 북 죽어 있고 이러지 마세요. 그래도 음.
끝나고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러죠. 그렇죠. 근데 인천에 가기를 잘, 잘 선택했다 이 말이지. 잔머리는 너무 잘 굴리니까. 그러고 당선돼도 안 좋은 일은 벌어집니다. 당선돼도 당선돼도 아무 일은 안 좋은 일은 벌어지는데 누가 선인지 누가 악인지 인천분들 잘 이렇게 생각하셔서 한 표라도 잘 이렇게 선한 사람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재명의 확률이 큽니다. 잔머리는 굴리지 말고 부정선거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그거는 간첩보다 더 나쁜 짓이니까 그렇게 이 제가 신점이 이렇게 나오네요. 나도 말하기 싫은 거 억지로 했거든요. 죄 많은 사람이 당선된다 하는 게 그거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얘기거든요. 제 값은 제 값 치러야 되고 이 사람은 국회의원 돼도 큰일 벌어지고 안 좋은 일 벌어지고 다 벌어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재명이 된다 해서 이재명이 뭐, 뭐 나쁜 쪽으로 뭐 누가 야당 누가 뭐, 뭐 여당이지 이게 상관없이 죄는 죄를, 죄, 죄를 지었으니까 그건 현명한 사실이고 죄가 있으면 치러야 되지. 그 당선만 될 뿐이지 나중에 큰일은 벌어집니다. 죄도 있는 기고 재판받고 다 자기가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제가 다 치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고 제 신점은 이래 나왔습니다. 천상선녀 신점. 그게 막, 네.
원희룡, 원희룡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인지도가 워낙 있는 분이기 때문에 <coughs> 다른 지역에 갔으면 그냥 거의 당선이 확실시 되는 분인데 이번에 총대 메고 들어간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재명 당대표와 붙어서 예, 총대를 메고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러한 부분에서 일단은 박수는 쳐드리고 싶고, 일단은 선생님께서 이재명 당대표가 운기가 조금 더 낫다 하니까 일단은 흐름으로 보면서
불 속에 뭐 들어갔겠죠, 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운이 조금 안 좋아요, 원희룡 씨가. 이 사람은 머리 잔머리 써갖고 인천에 뭐 막말로 기들어가고 뭐 당선되든지 말든지. 근데 제 입으로 이렇게 이재명, 이재명이 아니고 이재명 씨가 확률이 좀 높다 하는 게 내 입으로 말하기가 조금 껄끄럽네요, 그냥.
그래도 뭐 점사는 점사 그대로 보시는 게 맞으니까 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갑자기 이재명 얘기하면 배가 아프노, 그냥. 근데 이대로 오늘은 이제를 이제 그 얘기를 다 했으니까 오늘 좀 찝찝한 날이네요, 그냥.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